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77인 중 찬성 193인, 반대 40인, 기권 44인으로서 국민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회의장도 이 연금개혁 법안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갖고 함께 중재를 했기 때문에 저도 소회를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본회의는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야가 국민연금법 개정과 연금특위 구성에 합의하고 오늘 본회의에서 일부 반대 의견도 있었습니다만 함께 통과시켰습니다. 국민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복잡한 이해관계 조정이 쉽지 않은 난제 중의 난제, 정말 연금개혁에 큰 진전이 있었습니다. 국민연금 모수개혁은 2007년 이후 18년 만입니다. 지난 21대 국회부터 무려 4년간 논의를 했고 국민들이 참여한 공론화 과정을 거치고도 장시간 표류해 왔는데 드디어 여야가 합의를 이루었습니다. 정치적 갈등과 혼란이 극심한 속에서도 국민의 삶의 문제에 대해 양보와 결단으로 협상을 타결한 여야 정당에 깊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권성동, 박찬대 양당 원내대표, 또 정책위 의장, 그리고 수석부대표 정말 협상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별히 여야 정색된 분위기 속에서 성과를 낸 보건복지위원회 박주민 위원장, 강선우, 김미애 간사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내용상으로도 1988년 제도 시행 후 처음으로 더 내고 더 받는 연금개혁에 합의했습니다. 그간에는 제도 설계 당시에 정한 보험료율의 변동 없이 소득 대체율만 두 차례 걸쳐 낮춰왔는데 처음으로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을 함께 올렸습니다. 연금의 지속 가능성과 함께 세대 간 형평성을 높이고 노인 빈곤 해소와 노후 소득 보장 취지를 강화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급 보장을 명문화함으로써 연금 수급 가능성에 대한 미래 세대의 우려를 해소하고 국민연금에 대한 신뢰도 또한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제 오늘 통과시키는 법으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 모수개혁에서 반대 의견으로 제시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구조개혁을 위한 연금개혁 특위에서 논의하게 됩니다. 연금 재정의 안정과 국민의 노후소득 보장을 위해 치열하고도 지혜로운 논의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